레위기 팔 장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성막이 완성되었고 거기에서 드릴 제사 규례까지 정해졌으므로 이제는 제사장들이 제사를 업무를 수행하는 일만이 남았죠. 그런데 아론과 그 자손들은 제사를 드리기 전 먼저 제사장으로 위임받아야 하는 절차를 거쳐야 했습니다. 이것은 이미 출애굽기 이십구 장에서 지, 어, 지시된 바 있으며 하나님께서는 친히 그 위임식을 주도하셨습니다. 이 제사장 위임식은 오 대 제사를 혼합시키고 변형시킨 특별 제사를 칠 일 동안 반복하여 드리는 형식으로 진행되었죠. 이 위임식에 이어 제사장의 직무 시작과 제사장직에 대한 경계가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제사장의 위임식 준비를 일 절에서 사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로 시작합니다. 새로운 부분이 시작되는 것을 나타낼 뿐만 아니라 모세가 언약 중보자로서 계속적인 역할을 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위임식을 명령하신 분은 하나님, 위임식을 진행하는 자는 모세, 위임 대상자는 아론과 그 아들들, 위임식의 공증인은 이스라엘 온 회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로부터 두 가지 명령을 받았습니다. 성직 수여를 위해 필요한 준비물을 다섯 가지를 갖추고 아론과 그 아들을 데리고 오라고, 두 번째는 온 회중, 아마도 모든 이스라엘 자손을 대표하는 장로들을 모임을 회막 입구로 불러 모아라고 하신 것 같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했다가 일곱 번 반복됩니다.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에 절대 순종했음을 나타내며 이 표현 팔 장을 일곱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아론과 그 아들들이 대제사장 옷을 입음이라고 되어 있는데 모세는 위임 대상자인 아론과 그의 아들들, 즉 나답, 아비후, 엘르아살, 이다말에게 위임식을 앞두고 몇 가지 준비를 시켰습니다. 첫째는 그들은 먼저 논물을 대야에서 몸을 씻겼고, 두 번째로는 속옷을 입히고 허리띠를 메어주고, 세 번째로는 겉옷을 입히고 에봇을 걸쳐 입어 에봇에 띠를 매게 했습니다. 네 번째로는 그 위에 가슴바지를 놓고 그 안에 우림과 둠밈을 넣었습니다. 다섯 번째는 머리에 관을 씌우고 앞쪽에 금패를, 여섯 번째 성별 기름을 가져다가 아론과 그 아들들 성막과 모든 기물들에 발라 정결케 했습니다. 오늘날 제사장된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피로 씻겨지고 성령의 기름으로 성화된 순결하고 거룩한 창의의 옷을 입고 하나님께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사장 위임을 위한 제사는 제사장직을 맡으려는 자들에게 여러 가지 제사를 통해 그 제사장직의 기능과 특권을 부여하였습니다.
첫 번째로는 제사장 위임을 위한 속죄제. 이 속죄제는 제사장의 임직을 위한 본격적 제시인 위임제가 드려질 때에 하나님이 임재하실 그곳을 성결케 하며 또한 제사장들 자신들과 그 직분과 제단을 먼저 하나님 앞에서 성결케 하는 기능을 하였습니다. 속죄제의 제물은 수송아지였고 아론과 그 아들들은 그 머리에 손을 얹었습니다. 그 다음 모세는 여호와께서 명하신 속죄제를 드리는 방식대로 진행시킴으로써 그들과 제단을 성결케 하였습니다. 제사장 위임을 위한 번제는 앞에 속죄제가 하나님과의 막힌 담을 허는 역할을 했다면 여기서 번제는 제사장들이 백성들의 중보자로서 하나님께 대한 헌신을 다짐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제사장들은 이 제사를 통해 그 제물들이 남김없이 모두 태워지듯이 자신들과 죽도록 충성할 것임을 다짐했는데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온몸을 바치심으로써 참된 충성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모세는 번제의 수수와 숫양을 규정한 의식에 따라 모든 과정을 수행하였습니다. 제사장 위임을 위한 화목제는 이십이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기록되어져 있는데 앞서 속죄제를 통한 죄의 오염과 부패로부터 깨끗함을 받고 번제를 통해 자신의 온 삶과 생명 전체를 하나님께 드리겠다는 결심을 한 후 마지막으로 본격적 의식인 화목제를 드려야만 했습니다. 왜냐하면 먼저 하나님과의 화목을 이뤄야만 백성들과 하나님 사이를 화목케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화목제의 규례와 같았지만 모세가 피를 오른쪽 귓볼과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발가락에 바른 것을 달랐는데요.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귀가 성결되어야 하고 깨끗한 일을 하기 위해 손이 그리고 깨끗한 길을 걷기 위해 발이 성결되어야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성별하는 기름과 피로 성별했다라고 하는데 기름과 피는 이미 뿌렸지만 위임식이 끝내면서 다시 몸과 옷에 뿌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기록은 출애굽기 이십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레위기 팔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에 기록되어져 있죠. 이것은 그들의 성별과 성화가 다시 새롭게 다짐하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에서 몸과 옷, 즉 앞에서 성막에 있는 기물에 기름과 피가 뿌려진 것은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못지않게 성막에 있는 기구들도 거룩하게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아멘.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칠 일간 위임식이라는 게 있는데 아론과 그 아들들의 제사장 위임식은 화목제를 마지막으로 일단 완료되었고 여기에서 위임식에 뒤따르는 규례들을 종합적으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삼십일 절을 보면은 공동식사 모임을 가짐이라고 했는데 위임식을 마무리 짓는 의식으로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회막 안에 있는 거룩한 뜰에서 위임제 제물을 가지고 공동식사 모임을 가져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제사장의 직분으로서가 아닌 제물을 드리는 자 입장에서 먹은 것이며 여호와와 아론의 제사장 직분이 서로 연합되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삼십이 절을 보면 제물은 거룩한 음식이므로 거룩한 장소에서 먹고 다음날까지 갈 때는 모두 불태워야 한다라고 기록되어져 있고 출애굽기에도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은 거룩한 음식이 부패되어 그 가치를 잃거나 더러운 것과 접촉하여 세속화되는 것을 막기 위함이었습니다. 칠 일간 위임식이 거행되는데 삼십삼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기록입니다. 제사장으로 임명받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기다리면서 일주일 동안 회막에서 매일 같은 절차를 규례대로 반복해야만 했습니다. 그 기간에 그들은 결코 회막문 밖으로 나가면 안 되었죠. 사실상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제사직 직분이 주어진 것은 백성들의 요구나 모세의 추천이나 그들의 거룩성 때문이 아니라 죄인들의 죄를 대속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제사장 위임식을 통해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 주어진 이 제사장 직분에 대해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절대 순종하였습니다. 그 방법대로 신실하게 준행해야만 했죠. 오늘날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제사장이 된 성도들, 즉 자신을 철저히 구별하여 드리는 거룩한 성별의 삶을 살면서 하나님 말씀에 절대 순종하고 이웃과 화목하며 또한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치는 헌신의 삶을 살아야만 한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기록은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요한계시록 오 장 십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아멘.